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 명씩 자기소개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엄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은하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 팀 리더인 소은 언니는 어, <laughs> 아쉽게 오늘 대학 입시 시험 때문에 참석을 못하게 되었는데요. 어, 사실 공연, 이 공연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비행기표도 예매하고 어, 해서 오려고 했는데 시험이 아쉽게 너무 늦춰지는 바람에 오늘 참석을 못하게 되었으니까요. 어, 저희 다섯 명이서 아쉽지만 열심히 무대할 테니까 예쁘게 즐겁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다음 곡은 저희 이번 앨범 수록곡인 원 들려드리겠습니다.